분점부터 시작되는 수업을 진행을 할 거고요. 학교에서 아니면 교과서에서 문제를 풀거나 아니면 보게 될 때 책 오면 이제 앞에 개념들 다 써있지. 근데 그 개념들에 분점이라고 써있진 않아. 얘는 어떠한 점들을 기준으로 나누는 점을 말해. 크게는 내분점, 외분점이 있고 이 내용들을 우리는 전부 다 비례식을 이용해서 증명을 할 거다까지만 알고 시작을 하면 돼. A랑 B라는 점이 있고 이 점을 뭐 예를 들어서 M 대 N에 대한 비율로 내분을 한다라고 얘기를 할게. M 대 N으로 내분한다는 거는 A와 B 사이에서 비율을 M과 N의 비율로 나누는 이 점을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이다 라고 얘기를 해. A, B 안쪽에서 점을 나눴지. 이런 걸 내분점이라고 얘기를 하고 외분점은 이 밖에서부터 점을 나누기 시작하는 거야. 여기까지가 M, 여기까지가 N이다 라고 하면은 M 대 N으로 N의 비율을 갖는 점이 생겼지, 맞니? 이거를 외분점이라고 얘기를 해.